갓 팩을 아시나요? 갓 팩이란 낮은 확률로 뽑을 수 있는 팩으로 보통 박스나 케이스당 한 장씩 뽑을 수 있는 고레어 카드들이 한 팩에 모여있는 팩을 갓 팩이라고 부릅니다. 오늘은 한 번 뽑으면 1,000만원이 넘는 원피스 카드의 갓 팩을 소개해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갓 팩이 등장하는 원피스 카드 게임 프리미엄 부스터 원피스 카드 더 베스트 박스입니다. 정식 발매일은 2024년 7월 27일이고 가격은 한 팩 550엔, 한 박스 10팩 5,500엔입니다. 원피스 카드 더 베스트의 갓 팩은 새롭게 추가된 나미의 망가 카드와 함께 지금까지 발매했던 부스터 박스의 최고 히트인 9개의 망가 카드까지 모두 10장의 망가 카드가 갓 팩에서 한꺼번에 등장합니다. 등장 확률은 정말 낮은 편으로 카톤을 넘어 마스터 카톤에서도 안 나온다는 소문이 있을 정도이고 SNS에도 갓 팩 인증이 많지 않은 것을 보면 봉입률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낮은 것 같습니다. 갓 팩에서 나오는 10장의 망가 카드 세트는 TCG 샵에서 세트로 매입을 하고 있으며 155만 엔이라는 엄청난 가격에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. 155만 엔은 한화로 1,400만 원이 넘는 가격입니다. 포켓몬 카드에도 갓 팩이 등장합니다. 하이클래스 팩 V스타 유니버스의 경우 같이 늘어놓으면 한 장의 그림으로 연결되는 아트레어 9장으로 구성된 재미있는 갓 팩이 등장합니다. 다만 가운데 피카츄를 제외한 포켓몬의 인기는 크게 없는 편이라 최근 거래 가격은 13,300엔 정도의 가격입니다. 발매 초기 피카츄 아트레어 카드 한 장만으로도 2만엔 가까이 하였는데 많이 저렴해졌습니다. 1,400만원이 넘는 원피스 카드 게임의 갓 팩 가격이라면 최근 소개해드렸던 CT 촬영을 통한 서칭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특히 유통하는 업체 쪽에서 관련 장비를 설치하고 판매 이전에 박스를 서치하여 갓 팩을 골라내고 나머지 박스는 판매하면 큰 이득을 얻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지금까지 원피스 카드 게임의 갓 팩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포켓몬 카드와는 다르게 지금까지 발매되었던 부스터 박스의 최고 히트을 모아 갓 팩을 만들었다는 점은 포켓몬 카드도 배웠으면 좋겠습니다. 올해 나올 하이클래스 박스에는 어떤 갓 팩이 나올지 기대해봐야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